2003년 3월 설립한 칩스앤미디어는 2004년 국내 첫 IP 라이선스 체결을 시작으로 멀티미디어 IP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성을 축적하는 동시에 지속적인 성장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그것을 증명하듯 우리는 글로벌 시장에서 세계 유수 반도체 업체들과 계약을 이뤄냈고 자동차, 홈 엔터테인먼트, 산업기기, 모바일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사업 영역으로 확장해가고 있습니다. 2021년 이제 우리는 급변하고 있는 경영 환경에 발맞추어 새로운 비전 체계를 수립하고 더 높은 가치 창출을 위해 도약하고자 합니다. 다가올 내일을 위한 우리의 새로운 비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칩스앤미디어 비전. 우리는 최고의 IP로 고객 감동을 선사하는 동반 성장 파트너입니다. 최고의 IP, 칩스앤미디어의 기술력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 경쟁력을 키워나갈 것입니다. 고객 감동. 우리는 품질 향상을 통한 최상의 제품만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고객의 만족을 넘어 고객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동반성장 파트너. 내외부 이해관계자들과의 소통하는 파트너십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함께하는 성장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이러한 비전을 구체적으로 달성하기 위해 우리는 다음과 같은 중장기 경영 목표와 전략 과제를 설정하였습니다. 신규 IP 라이선스 매출 비중 확대. 우리는 멀티미디어 IP 유망 산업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선행 연구를 통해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자 합니다. 매출액 증대. 다양한 제품군과 고객사를 확보하며 특히 글로벌 top tier 고객들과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통해 매출을 극대화하고자 합니다. 경영관리 체계 확립. 우수한 인재가 중심이 된 균형 잡힌 조직이 될 수 있도록 경영관리 체계를 업그레이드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목표에 맞추어 우리는 2025년까지 연간 10% 이상의 꾸준한 성장 목표를 달성하고 멀티미디어 IP 분야의 시장을 선도하는 글로벌 기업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끝으로 비전 달성을 위해 우리가 갖추어야 할 핵심 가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전문성. 우리는 미래 기술 선도를 위해 개인의 전문성을 강화시키고 개선의 기회를 찾고자 합니다. 자기주도. 우리는 능동적으로 업무를 수행하고 주도적으로 자기 개발을 위해 노력합니다.
상호 신뢰. 우리는 서로의 약속은 반드시 이행하고 모든 내용은 사실에 근거하여 전달합니다. 지금까지의 노하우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새롭게 설정된 비전을 달성하고 멀티미디어 IP 산업 분야의 리더로서 끝없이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최고의 IP로 고객 감동을 선사하는 동반성장 파트너. 앞으로 모두 함께 만들어갈 생생한 미래의 모습입니다. chips앤미디어.